자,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 반가. 네. 자, 오늘 우리가 할 작품 제목을 혹시 아세요? My Mother, My Teacher, My Friend.
My mother teach my friend.
자, 이 작품은 우리가 그 beginner line dance에서 초급 라인 댄스에서 아주 기본적인 스텝으로 모여져 있는 작품으로 만들었어요. 자, 우리 한번 배워보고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네.
네. 자, 작품은 총 32 카운트고요. 4 작품입니다. 벽을, 네 벽을 같이 다 돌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천천히 해보는데, 먼저 섹션 1. 섹션 1 스텝은 forward하고 backward하고 터치 스텝을 갈 거예요. 자, 오른발 forward, together 터치. 왼발 backward, back 터치. 그러면 forward 스텝 터치하면서 약간 몸을 들어서 finger. 자, 보세요. 자, forward 스텝 하시고 터치하시면서 finger, finger. 또 back하고 터치하시면서 finger. Forward, 터치, back, 터치. 그렇지요. 멈춰주시고 그 다음에 따라서 scissor 스텝.
시작해.
Scissor가 뭐죠?
가위.
가위, 가위 스텝, 가위 모양. 자, 오른발 side, together, 오른발 cross home. 자, 시작. Forward, 터치, back, 터치, side, together, cross home. 아, 좋습니다. 좋아요. 자, 멈췄을 때, 자, 하나 말씀드릴게요. 따라하세요. 모든 예술은 멈춤의 예술이에요.
물론 멈추면서.
자, 2번 갈 겁니다. 섹션 2 갈 건데 이 상태로 끝났죠? 그럼 왼발 forward, forward 스텝, left, right quarter turn. 그렇죠? 90도. 몇 시 방향이에요? 12시 방향에서 오른쪽으로 돌려 3시 방향으로 갔어요. 3시. 맞습니까? 12시, 3시. 네. 자, 저를 보세요. 스텝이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오른발에 체중이 옮겨 있어요. 그럼 보세요. 저를 보세요. Forward 하시고 체중이 옮겨주면서 이렇게 되니까 얘가 저절로 뻗어서 옆으로 살짝 가는 형태. 자, quarter turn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따라해보세요. Over by.
오버바이.
Over by 스텝. 자, cross, side, behind까지 오시고, hitch. 그 다음에 side point, in point. 이렇게 갑니다. Side point 한번 해보세요. Side point 할 때 체중이 가면 안 되는데 지금 point이 잘못된 게 뭐냐면 엄지발가락 모서리가 가야 돼요. 자, 여기 오실게요. 자, side point 해드리겠습니다. 자, 발볼 벌리시고 이 상태에서 옆으로 밀어보세요. 사이드 뻗어요. 약간 뒤집어요. 그렇죠. 무릎 펴시고. 그렇죠. Together. Side point 쭉 뻗어. 그렇죠. Together. Side point.
지금 이렇게 됐죠? 안 돼. 눕혀야 돼. 발을 눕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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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혀. 아니, 아니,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지금 엄지 모서리가 단단한 느낌이 드셔요. 살짝. 오케이, together. 자, point together. 그럼 point, together point. 시작. 포인트. 아니, 아니, 이렇게 아니에요. 이렇게 눕혀요. 펴요. 그렇지. 약간 그런 형태예요. 근데 그러면서 살짝 뒤집어야지. 그러면서 살짝, 그렇지, 그렇지. 무릎은 펴시고. 그렇죠. 갑니다. 시작. Side point, in point. 다시. 자, 상체 앞으로 가면 안 돼요. 자, 아까 멋있게 끝난 자세. 자, 섹션 2 갑니다. 1번 forward. Right quarter turn 오른발 체중, cross, side, behind hitch. Point, point. 그렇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 몇 번이에요? 지금 <laughs> 3 섹션. 2 섹션 했죠? 3 섹션. 자, 3 섹션 따라해보세요. 도로시 스텝. 준비, 시작. Forward, behind, forward, brush. Forward, behind, forward, brush. 아이, 좋습니다. 좋습니다. 누가 발레리신가? 오케이. 좋습니다. 자, 섹션 3였어요, 이게. 카운트 해야지. 카운트 한번 해볼까요? 섹션 3, 도로시 스텝 카운트 시작. 1, 2, 3, 4, 5, 6, 7, 8. 아유, 오케이, 좋았어요. 자, 이건 몇 번이에요? 몇 번째요? 4번. 자, 4번 합니다. 자, 브러쉬 했어요. 자, 그대로 허벅지 붙이고 forward. 그렇죠. 그리고 2분의 1턴 할 거예요. Pivot 2분의 1턴. 체중 이동하시면서 고개를 돌리십니다. 뒤로. 끝입니다. 이게 4 섹션 마무리예요. 그럼 카운트 한번 해봐야 되죠? 자, 갑니다. 카운트. 시작. 브러쉬 했죠? 브러쉬, 브러쉬 상태. 시작. 1, 2, 3, 4, 5, 6, 7, 8. 16카운트 restart 시작합니다. 준비. 시작. 1, 2, 3, 4, 5, 6, 7. 1, 2, 3, 4, 5, 6, 7, 8. 그래서 ten wall restart 들어가는 거예요. 해볼까요?
여기 하는 거예요?
Restart. 처음부터 시작입니다.
Restart.
Restart.
여기가 아니고 여기 하나?
그렇죠. 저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restart 들어가는 거죠. 오케이. 시작. Restart. Restart. 시작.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